엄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또 이제 요양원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딸의 입에서 나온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68세의 나이에 평생 자식만 바라보고 살아온 제가 이런 말을 듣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제 이름은 최선희입니다. 서울 변두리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두 딸을 키워냈죠. 남편은 딸들이 고등학생일 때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저는 그때부터 혼자 아이들을 책임져야 했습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장을 보고 밤 11시까지 식당을 운영하며 악착같이 돈을 모았어요. 딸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제 인생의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큰딸 수진이가 결혼하고 아이를 낳았을 때 저는 기꺼이 육아를 도왔어요. 작은 딸 민지는 늦게 결혼했지만 똑똑한 남편을 만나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었죠. 저는 식당을 정리하고 혼자 살던 빌라에서 조용히 노후를 보낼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겨울 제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엄마, 우리 집으로 들어오세요. 혼자 사시면 위험하잖아요.
민지가 어느 날 갑자기 제안했습니다. 수진이도 찬성했어요. 엄마, 저희가 번갈아 가며 모실 수는 없지만 민지네 집이 넓으니까 거기서 같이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혼자 사는 게 편했습니다. 제 공간에서 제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딸들의 권유를 거절하기가 어려웠어요. 특히 민지는 엄마가 혼자 계시면 걱정돼서 일도 집중이 안 돼요 라고 말했거든요. 자식이 걱정한다는데 어찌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민지의 집은 강남의 30평대 아파트였습니다. 민지 부부와 초등학생 아들 하나가 살고 있었죠. 제게 준 방은 작은 안방이었어요. 8평 남짓한 공간에 침대와 옷장, 작은 화장대가 전부였습니다.
어머니, 짐은 최소한으로만 가져오세요. 집이 좁아서요.
사위 재훈의 첫마디였습니다. 저는 40년 가까이 모아온 살림살이를 거의 버리다시피 하고 옷가지와 몇 가지 소지품만 챙겨 민지네 집으로 들어갔어요. 처음 한두 달은 괜찮았습니다. 민지는 퇴근하면 제게 인사를 했고 손자 준호도 할머니가 있다며 좋아했죠. 저는 집안일을 거들고 준호를 돌보며 조용히 지냈습니다. 하지만 봄이 되면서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물 좀 아껴 쓰세요. 요금이 장난 아니에요.
어느 날 아침 세수를 하던 저를 보며 재훈이 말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물을 낭비한 적이 없었거든요.
평생 검소하게 살아온 사람이 물 한 번 더 쓴다고 뭐라고 들을 줄은 몰랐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지만 남의 집에 얹혀 사는 신세라 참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 다음부터 작은 일들이 계속 쌓여갔습니다. 제가 TV를 보고 있으면 재훈이 채널을 바꿔버렸고, 제가 요리를 하면 민지가 엄마 요즘은 이렇게 안 해요라며 간섭했어요. 저는 점점 눈치를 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식탁에 앉아 저녁을 먹는데 재훈이 말했어요.
어머니, 생활비 좀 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전기세, 가스비, 식비 다 올랐잖아요.
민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밥만 먹고 있었죠. 저는 딸의 눈을 보려 했지만 민지는 시선을 피했어요. 그래. 얼마나 내면 될까?
한 달에 50만 원 정도면 되겠네요.
저는 국민연금으로 월 70만 원을 받고 있었습니다. 50만 원을 생활비로 내면 제게 남는 건 20만 원뿐이었어요. 병원비, 용돈, 비상금을 생각하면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었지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작은 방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자식을 위해 평생을 바쳤는데 이게 내가 받을 대접인가? 가슴 속에서 서러움이 밀려왔지만 소리내어 울 수도 없었어요. 벽이 얇아서 옆방에 다 들렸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외출하고 돌아왔는데 제 방 문이 열려 있었어요. 들어가 보니 민지가 제 서랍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민지야, 뭐 하는 거니?
아, 엄마. 혹시 안 쓰는 목걸이 있나 해서요. 제가 하나 필요한데.
제 물건을 허락도 없이 뒤지다니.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하지만 딸에게 화를 낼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 찾아봐. 저는 힘없이 말하고 방을 나왔습니다. 복도에 서서 한참을 멍하니 있었어요. 이게 내 집이 아니구나. 나는 그저 얹혀 사는 신세구나. 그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더 견디기 힘든 건 민지의 태도 변화였어요. 예전에는 엄마 오늘 뭐 드실래요? 라고 물었는데 이제는 엄마 오늘은 그냥 집에서 혼자 드세요. 저희는 밖에서 먹을게요 라고 말하며 저를 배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감기에 걸렸는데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기침을 하며 방에 누워 있는데 민지가 문을 열고 말했습니다.
엄마, 기침 소리가 너무 커요. 준호가 공부를 못하잖아요.
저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를 죽여 기침을 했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내가 아픈데 기침 소리가 시끄럽다니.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소리내어 울지는 않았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여름이 오면서 찾아왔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저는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어요. 민지와 재훈은 방에서 문을 닫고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저는 TV 소리를 줄이고 귀를 기울였어요. 여보, 어머니 문제 언제까지 이렇게 끌 거야? 재훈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러게. 나도 힘들어. 민지의 대답이었죠. 어머니 명의로 된 빌라 있잖아. 그거 우리 앞으로 넘기면 노후 대비도 되고 우리도 여유가 생기는데. 근데 엄마가 그걸 넘겨주실까? 설득해야지. 어차피 나중에 다 우리 거 아니야. 미리 넘겨받으면 대출도 해결되고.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심장이 두근두근 뛰면서 숨이 막혔어요. 내 빌라를 노리고 있었구나. 나를 받아들인 게 그 때문이었구나. 그 빌라는 제가 평생 일해서 산 유일한 재산이었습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후 식당을 운영하며 악착같이 모은 돈으로 산 곳이었어요. 비록 낡았지만 재개발 예정 지역이라 값이 오를 거라는 걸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게 제 마지막 안전망이었어요. 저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자식들을 너무 믿은 게 잘못인가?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 다음 날 민지가 제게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우리 진지하게 얘기 좀 해요. 거실 소파에 앉은 민지의 표정은 진지했습니다. 재훈도 옆에 앉아 있었어요. 뭔데 그래? 엄마 빌라 말인데요. 그거 관리하기 힘드시죠? 세입자도 없고 재산세도 나가고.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엄마, 저희가 그걸 관리해 드릴게요. 명의를 저희 앞으로 넘기시면 편하실 거예요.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예상했던 말이었지만 직접 듣는 순간 온몸에 힘이 빠졌어요. 민지야, 그 집은 엄마 마지막 재산이야. 나중에 병원비나 요양원 비용이 필요할 수도 있고. 그런 거 걱정 마세요. 저희가 다 챙겨드릴게요. 재훈이 끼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머니가 여기 계시는 것도 저희한테 부담이에요. 생활비로 50만 원 받는다고 해서 남는 게 아니거든요. 재훈의 말에 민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말리지도 않았어요. 그럼 내가 나가면 되는 거니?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니에요, 엄마. 그런 뜻이 아니라. 민지가 말했지만 진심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알겠어. 생각해 볼게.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닫고 침대에 주저앉았어요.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다. 내 재산을 지키고 내 존엄을 지켜야 한다. 저는 조용히 준비를 시작했어요. 먼저 법무사 사무실을 찾아가 상담을 받았습니다. 제 빌라를 팔고 싶은데요. 절차가 어떻게 되나요? 명의가 본인 앞으로 되어 있으시면 간단합니다. 중개사무소를 통해 매물을 올리시고 계약하시면 돼요. 다른 사람 동의 없이도 가능한가요? 당연하죠. 본인 재산이니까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안도했습니다. 적어도 법적으로는 제 재산을 지킬 수 있다는 걸 확인한 거죠. 그 다음으로 부동산을 찾아갔어요. 제 빌라가 있는 동네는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어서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했습니다. 2억 5천 정도면 빠르게 나갈 것 같은데요. 부동산 중개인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장 급한 건 아니었지만 빨리 정리하고 싶었어요. 매물이 올라간 지 2주 만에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구매자는 재개발을 노리는 투자자였어요. 계약금을 받고 중도금과 잔금 일정을 잡았습니다. 저는 그 모든 과정을 민지에게 말하지 않았어요. 딸이 알면 방해할 게 뻔했으니까요. 그 사이에도 민지네 집에서의 생활은 점점 더 힘들어졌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설거지를 하다가 그릇을 깨뜨렸어요. 실수로 손이 미끄러진 거였는데 재훈이 달려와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머니! 그게 얼마짜리인데 그러세요?
미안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요즘 어머니 건망증이 심해지신 것 같은데 병원 한번 가보세요. 치매 검사라도 받아보시고.
치매라니. 저는 멀쩡했습니다. 그저 실수로 그릇 하나 깬 것뿐인데 치매라는 말까지 들어야 했어요. 민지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깨진 그릇을 치우며 한숨만 쉬었죠. 그날 밤 저는 작은 방에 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평생 뭘 한 걸까? 자식들을 키우느라 내 삶을 포기했는데 이게 내가 받을 대접인가? 드디어 빌라 매매가 완료되는 날이 왔습니다.
잔금을 받고 등기를 넘기는 순간 제 통장에는 2억 5천만 원이 들어왔어요. 평생 모은 돈과 빌라 판 돈을 합치면 3억 정도였습니다. 많은 돈은 아니었지만 제가 홀로 살아가기에는 충분했어요. 저는 그날 바로 원룸을 알아봤습니다. 서울 외곽의 조용한 동네에 깔끔한 원룸이 있었어요. 보증금 3천에 월세 40만 원. 제 연금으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계약을 마치고 저는 민진의 집으로 돌아왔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제 이별을 준비해야 했으니까요. 마지막 날 아침 저는 평소처럼 일어나 준비를 했습니다. 짐은 이미 밤사이에 조금씩 챙겨뒀어요. 큰 가방 2개에 제 옷가지와 소지품을 넣었습니다. 민지와 재훈이 출근하고 준호가 학교에 간 후 저는 조용히 집을 정리했어요. 제가 쓰던 방을 깨끗이 청소하고 침대 시트도 갈았습니다. 책상 위에는 편지를 한 장 남겼어요. 민지에게 엄마는 오늘 이 집을 떠난다. 너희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야. 빌라는 이미 팔았어. 그 돈으로 엄마는 혼자 살 거야. 걱정하지 마. 엄마는 아직 건강하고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어. 너희들이 원했던 건 엄마가 아니라 엄마의 재산이었다는 걸 알고 있어. 그게 제일 슬펐어. 엄마를 받아준 건 사랑이 아니라 계산이었다는 게. 존중이 없는 곳에는 머물 이유가 없어. 엄마도 존엄하게 살 권리가 있으니까. 언젠가 너희들이 나이 들어서 자식에게 같은 대접을 받게 된다면 그때 엄마 마음을 알게 될 거야. 건강하게 잘 살아라. 엄마가. 편지를 놓고 저는 가방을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현관문을 닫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어요. 이제 정말 끝이구나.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제 선택이 옳다고 믿었으니까요. 택시를 타고 새로운 집으로 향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 풍경이 스쳐 지나갔어요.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 인생이야. 누구 눈치 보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 거야. 새로운 원룸은 작지만 아늑했습니다. 햇살이 잘 들어오고 조용했어요. 짐을 풀고 나니 비로소 제 공간 같았습니다. 저는 그날 저녁 혼자 밥을 해 먹었어요. 된장찌개와 김치, 계란말이. 간단한 식사였지만 누구 눈치 보지 않고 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좋았습니다.
밤이 되자 민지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어디 가신 거예요? 편지가 뭐예요? 빌라를 팔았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민지의 목소리는 다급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민지야, 엄마는 이제 혼자 살 거야. 너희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아.
무슨 소리예요? 엄마, 어디 계세요? 당장 오세요.
안 돼. 엄마는 결심했어. 너희는 너희대로 살고 엄마는 엄마대로 살 거야.
엄마, 그 돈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혼자서 관리하실 수 있어요?
역시나 돈 얘기였습니다. 저는 씁쓸하게 웃었어요. 걱정 마. 엄마가 알아서 할게. 그리고 민지야, 엄마한테 필요한 건 돈이 아니라 사랑이었어. 그걸 너희는 주지 않았잖니.
엄마!
건강하게 잘 살아. 엄마는 괜찮을 거야. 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가슴이 아팠지만 이제는 제 삶을 살아야 했어요. 그 후로 몇 달이 흘렀습니다. 저는 원룸에서 혼자 살면서 조용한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 산책을 하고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고 동네 복지관에서 요가도 배웠습니다. 같은 처지의 노인들을 만나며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어요. 제 돈은 은행에 안전하게 예금해뒀습니다. 이자로 생활비를 보태고 필요하면 조금씩 쓰면서 살고 있어요. 아프면 병원에 가고 먹고 싶은 음식이 있으면 사 먹습니다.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사는 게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민지와 수지는 가끔 전화를 합니다. 처음엔 화를 내더니 나중에는 엄마 건강하세요라는 말만 하더군요. 저는 응, 너희들도 건강해라고 짧게 답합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어요. 어느 날 큰딸 수진이 찾아왔습니다. 카페에서 만났는데 그녀의 얼굴은 많이 수척해 있었어요.
엄마, 미안해요.
뭐가?
엄마를 그렇게 대한 것, 저도 잘못했어요. 민지도 후회하고 있어요.
그래. 알았어.
엄마, 다시 같이 살 수는 없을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돼. 엄마는 이제 혼자 사는 게 편해. 너희들도 너희 삶을 살아. 엄마한테 의무감 느끼지 마.
하지만,
수진아, 엄마가 배운 게 있어. 사랑이 없는 곳에서는 행복할 수 없다는 거. 너희들이 엄마를 사랑한다면 이렇게 내버려둬. 그게 엄마한테는 더 편해. 수진은 울먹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그녀의 손을 잡아줬어요. 엄마는 괜찮아. 걱정 마. 지금 저는 혼자지만 외롭지 않습니다.
제 삶을 살고 있고 제 선택을 존중받고 있으니까요. 가끔 딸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지만 후회는 하지 않아요. 제가 없었다면 아직도 눈치 보며 살고 있었을 테니까요. 재산을 지킨 건 단순히 돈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제 존엄을 지키기 위해서였어요. 누군가에게 이용당하지 않고 제 의지대로 살기 위해서였습니다. 노년은 나약함이 아니라 지혜의 시간입니다. 저는 그걸 깨달았어요. 자식에게 의지하는 게 전부가 아니라 홀로 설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는 걸요. 지금도 저는 작은 원룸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나는 잘했어. 내 선택은 옳았어. 그리고 오늘도 평온한 하루를 보냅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부모는 자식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재산도 편의도구도 아니에요. 독립된 인격체이고 존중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제시도 박의 속부모를 모시고 있다면 그분들의 마음을 한 번쯤 헤아려 주세요. 물질적인 도움보다 더 필요한 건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관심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저처럼 자식에게 상처받은 부모라면 용기를 내세요. 여러분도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존중받지 못하는 곳에서 벗어나는 건 도망이 아니라 자기 보호예요. 저는 오늘도 제 삶을 살아갑니다. 후회 없이 당당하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